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2025년도 첫 예배를 같이 드리게 되는데 옆에 사람과 인사합시다. 영원의 응답의 시작입니다.
영원의 응답의 시작입니다.
그 시작의 주역이십니다.
그 시작의 주역입니다.
네, 여러분들이 영원한 응답의 주역이십니다. 그 응답의 주역이기 때문에 오늘 제목이 뭐냐? 안 나오나? 파수꾼과 망대입니다. 왜 안 나올까요? <laughs> 당황스럽네요.
쓰지 말라는 하나님의.
쓰지 말라고요? <laughs> 나옵니다. 네. 아쉽다고요? <laughs> 들렸는데. 네. 오늘 영원한 응답에 여러분들이 주역인데 그 주역이 누구냐? 바로 파수꾼입니다. 왜냐? 파수꾼은 하나님이 망대가 되신 사람들이 먼저 응답을 보고 따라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파수꾼을 우리가 함께 오늘 같이 볼 건데 그 전에 이번 원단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2025년도의 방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이 뭐냐? 영원 응답의 시작, 그리고 건축과 영적 건축의 주역입니다. 이게 이번 2025년 우리가 함께 인도받고 응답받을 방향인데요. 이 가운데 이번 메시지에서 어떤 말씀을 주셨냐? 우리에게 세 가지 뜰을 갖출 수 있는 빛의 성전을 응답을 누려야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빛의 성전, 다른 말로는 망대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렇게 응답 받아야 되는데 어떻게 이 응답을 누리느냐? 바로 남은 자의 기도를 통해서 응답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300%의 전문성을 갖춘 렘넌트가 되어야 되는데 이 300% 전문성을 통해서 저희가 결국엔 세계 복음화를 할 거기 때문에 전도하는 빛의 경제, 선교하는 빛의 경제, 후대 살릴 빛의 경제에 응답받을 300%를 우리 렘넌트들은 지금 준비하는 거겠죠? 네, 이 응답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어떻게? 순례자의 기도 속에서 이 응답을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든 렘넌트들이 참된 부흥의 응답을 누려야 하는데 빛의 이정표를 세우는 응답 속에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이 빛의 응답을, 빛의 이정표를 누리는 응답은요, 하나님이 저에게 주신 재창조의 능력을 날마다 누린 창조적 기도 속에서 응답을 누려야 한다라고 말씀 주셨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이 재창조의 축복을 주신다. 너무 그냥 이거 제목이거든요. 제목만 적은 건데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전도사님이 어떻게 하면 우리 렘넌트들이 쉽게 이해할까 또 생각을 해봤어요. 근데 너무 간단해요. 복음을 깊이 누리면 된다 이거예요. 망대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의 망대, 우리에게 세워져 있는 사단의 망대가 무너지고 하나님이 나의 망대가 되어질 때 그때 빛의 성전의 응답을 누릴 수 있는 그 응답 속에 우리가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300% 빛의 경제는요, 우리가 기도 속에서 우리가 하는 학업, 기도 속에서 하는 산업, 우리가 기도 속에 하는 모든 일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이 모든 것을 축복하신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참된 부흥은 우리가 전도와 선교의 방향 맞출 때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시간표를 이루시는 빛의 이정표 속에 우리가 서게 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결론으로 뭐냐? 결국엔 삼오늘이에요. 네. 말씀, 기도, 전도 속에 우리 렘넌트들이 있으면 된다라는 게 2025년도 영원한 응답의 시작의 주역으로 될 수 있는 그 응답입니다. 그래서 3오늘 속에 있는 우리 렘넌트들이 되면 좋겠는데, 자, 그럼 영원의 응답은 뭘까요? 영원의 응답. 영원의 응답 우리는 아직 안 받았을까요? 이미 받았을까요? 네, 이미 받았습니다. 자, 어떻게 이미 받았냐?
창세기 1장 3절에 하나님이 창조의 빛을 저희에게 주셨어요. 빛이 있으라 하시니 뭐가 떠나갔죠? 흑암, 혼돈, 공허가 떠나갔습니다. 이 응답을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삶 속에 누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미 창세기 1장 3절에 임하신 그 창조의 빛이 우리에게 임했기 때문에 영혼의 응답을 이미 받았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로 어떤 빛을 받았냐? 이사야서 6장 60장 6장 1절에서 3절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저희 위에 이미 임했다라고 했습니다. 자, 여긴 창조의 빛이고요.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우리에게 이미 임했다라고 말씀 주셨어요. 그리고 이사야서 60장 1절에서 3절 이 빛을 우리에게 비출 자다라고 하셨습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이미 저희에게 임했으니 그 빛을 비추는 것. 그래서 여기서도 또 빛이 나와요. 지금 계속해서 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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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빛 다 빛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안에 그리스도의 빛이 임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게 어디 써 있냐? 요한복음 1장 9절에 보면요. 각 사람에게 이 여호와의 빛이 임해 있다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빛이 우리에게 있다. 그리스도가 우리가 함께 한다라는 겁니다. 이 빛을 날마다 누릴 때 어떤 축복을 하나님이 주셨느냐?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빛을 선전할 선지자로 우리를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이 빛을 선전하는 이 베드로전서 2장 9절의 응답을 받는 자가 누굴까요? 파수꾼. 네, 파수꾼입니다. 자, 파수꾼은 다른 말로 영어로는 watchman이에요. 미리 보는 사람을 watchman이라고 하죠. 우리 Remnant들은요, watch remnant입니다. 미리 보고 가는 Remnant. 이 Remnant가 어떤 응답을 누려야 하느냐? 전사님 한 주간 묵상을 하면서 이사야서 말씀을 엄청 많이 묵상을 했어요. 파수꾼이다 보니까 파수꾼에 대한 메시지가 가장 많이 나왔던 이사야서를 많이 묵상하게 되는데, 이사야서 60장 22절에 보면요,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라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자, 근데 작은 자가 1000명을 이루겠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파수꾼 한 명이면은 하나님이 1000명을 이루실 거다. 하나님이 언약을 성취하실 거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이 말은 내가 되게 약해 보이고 아무것도 없는 것 같아 보이고 배경도 없는 것 같아 보이는 나지만 이 빛을 가지고 있는 나기 때문에 하나님이 강국을 이룰 것이다. 그걸 뭐라고 하셨죠? 마지막에 때가 되면 누가? 여호와 내가 속히 이루리라 하셨습니다. 자, 이 말씀을 붙잡고 가는 자가 바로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홍해 앞에 서 있는 모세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홍해 앞에 서서 모세가 뭐라고 했죠? 아시는 분 있어요? 출애굽기 14장 13절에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본 애굽 사람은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리라 라고 하셨어요. 그 말씀을, 자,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라는 것을 어떻게 하는 자? 믿는 자가 바로 파수꾼입니다. 이 응답을 우리 중고등부 모든 렘넌트들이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 우리가 함께 이 파수꾼의 응답을 누려야 하는데 파수꾼을 전도사님이 세 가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렘넌트의 파수꾼은 성삼위 하나님이시다, 지금도 하시는 일, 능력으로 함께 하심, 요거 말고 전도사님이 묵상하면서 파수꾼에 대한 부분을 통해서 정리해봤는데, 자, 첫 번째로 파수꾼은요 어떤 사람이냐? 펜들이 다 상태가 안 좋네요. 잠시만요. 네. 때를 아는 자입니다. 자, 어느 때일까요? 어느 때를 아는 자일까요? 아니, 새해인데 우리 좀 활기차게 <laughs> 질문하면 좀 답도 좀 하고. <laughs> 아, 이게 한국식이랑 미국식이랑 좀 다른 건가요? <laughs> 원래 질문을 하면 답이 돌아와야 되는데, 네, 이사야서 6장 1절에서 13절의 말씀을 보면요, 때를 아는 자, 이 말은 무슨 말이냐? 이사야가 하나님의 보좌를 먼저 봤습니다. 그 보좌를 보고 나서 이 보좌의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야 되는데 하나님이 먼저 물어보세요. 아, 내가 누가 나를 위하여 가며 내가 누구를 보낼꼬? 라는 질문을 하십니다.
근데 그때 이 말은 뭐냐? 포로가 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붙잡고 가라 라는 건데 아무도 그걸 대표해서 갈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때 이사야가 대답합니다. 이사야서 6장 8절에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이 이사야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세요. 보여주셨던 그 보좌의 축복을 이사야에게 더해주시고 이 축복 속에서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순교하게 하십니다. 근데 그 순교할 때 아, 어떻게 나 죽을 것 같아 이렇게 하지 않고요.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는 그 응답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새청수 가죠. 새청수 지금 신청 인원이 12명밖에 안 되긴 하거든요. 네, 아직 안 한 친구들 내일까지니까 신청하면 되는데, 자, 새청수 가서 어떻게 해야 되냐? 어떤 자세로 가야 하냐? 주여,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저에게 제가 어떤 말씀을 잡고 가야 하는지 저에게 알려주세요 라는 마음을 가지고 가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붙잡고 갈 때 때를 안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는 겁니다. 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라는 말은 무슨 말일까요? 지금 여러분들이 와 있는 이 예배의 자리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선포되어지는 그 자리에 와 있는 사람이 바로 때를 아는 자예요. 하나님의 원하시는 시간표가 언제 어디서 이루어질지 모르는데 그 말씀을 통해서 선포되어지는 예배 자리에 와 있는 여러분들이 그 응답을 누릴 파수꾼입니다. 자, 다른 말로는 현 주소예요. 파수꾼의 현 주소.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 그걸 찾아갈 수 있는 그 사람, 그 응답에 있는 2025년에 응답을 누리는 고등부, 중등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의 자리에 여러분들이 가는 렘넌트의 축복을 누렸으면 좋겠고, 두 번째로 오늘 좀 빨리 가고 있죠. 네, 파수꾼의 축복입니다. 파수꾼은 어떤 축복을 받았냐? 바로 말씀을 따라가는 자입니다. 자, 이사야 6장 13절에 그루터기가 남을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밤나무 상수리가 베임을 당하고 황폐해지고 그 나머지 10분의 1도 다 없어지는데 그루터기는 남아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 응답이 바로 우리 렘넌트들이 누릴 축복입니다. 다른 말로 렘넌트죠. 이 렘넌트의 축복을 우리 렘넌트들이 누려야 되는데 어떻게 누리냐? 오직 여호와가 영원한 영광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호와의 영광을 따라가는 자이기 때문에 세상 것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것을 따라갈 수 있어야 돼요. 그게 바로 말씀이겠죠. 세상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 따라가는 그 응답 속에 있는 2025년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약속을 주셨어요. 하나님의 것을 누려라 라고 하시면서 주신 약속이 있는데 이사야서 7장 14절에 무엇을 주셨냐? 하나님이 우리와 언제나 함께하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저희에게 주셨습니다. 임마누엘의 축복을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약속하신 말씀이 이사야서 40장 1절에서 31절에 쭉 보면요. 특별히 8절에 보면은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여호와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말씀이, 인생이 말씀 속에 있으면은, 자, 말씀 속에 있는 인생이 되면요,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저희의 인생도 영원한 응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게 바로 영혼의 응답의 시작. 말씀 속에 있으라는 거예요. 네, 그 응답을 이번 한 해 동안 누리시길 바랍니다. 자, 세 번째로 주신 언약이 있어요. 이사야서 43장 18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지난주 전도사님이 가장 깊이 묵상했던 말씀인데, 사막에 강을 내고 광야에 길을 내시겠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라 라고 하셨습니다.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마라. 내가 앞으로 새 일을 행할 거야. 2025년 한 해 하나님이 말씀대로 언약대로 성취할 거다. 그러니까 그 말씀 따라가라 라는 말씀을 저는 묵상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하시는 새로운 일 속에 축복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어떤 약속을 주셨냐? 이사야서 60장에 1절에서 22절에 강한 자, 그리고 아까 전에 했었죠. 작은 자가 천명을 이루겠고 약한 자가 강국을 이룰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비밀을 날마다 누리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전도사님이 되게 묵상이 됐던 게, 저희 학원복음화, 원래 학원복음화에 뭐라 써있냐면요, 렘넌트의 파수꾼은 성삼위 하나님이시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우리의 파수꾼은 성삼위 하나님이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어디에 근거한 말씀일까 묵상을 하고 있었는데, 이사야서 60장, 네, 이사야서 60장에 보면요, 19절 보면은 다시는 낮에 해가 내 빛이 되지 아니하며 달도 내 빛을 비추지 않을 것이요 오직 여호와가 내게 영원한 빛이 되며 내 하나님이 내 영광이 되리니 다시는 내 해가 지지 아니하며 내 달이 물러가지 아니할 것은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되고 내 슬픔의 날이 끝날 것임이니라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여호와가 내 영원한 빛이 된다라는 거예요. 해와 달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여호와가 우리의 빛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파수꾼은 성삼위 하나님이시다라는 말은 하나님이 우리의 빛이시기 때문에, 그 영원한 빛이 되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그걸 따라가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우리 세 번째로 우리 파수꾼들은 어떤 여정을 걸어가야 할까요? 파수꾼의 여정은요, 다른 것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겁니다. 자, 미래를 준비하는 거는 이사야서 62장 6절에서 12절에 보면은 나와 있는데요. 이사야서 62장에 세 가지 뜰에 대한 부분을 우리 여기서 볼 수도 있습니다. 세 가지 뜰을 준비하기 위해서 무엇을 하라 하냐? 대로를 닦아라. 만민을 위하여 길을 들라. 이렇게 우리 렘넌트들이 미리 지금 미래를 준비하는 응답 속에 있어라 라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주십니다. 자, 이렇게 좀 빠르게 달려왔는데 결론이 제일 중요해요. 전사님이 결론을 빨리 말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laughs> 왔거든요. 자, 결론입니다. 2025년도 여러분들이 조금 많이 생각을 하면서 인도 받았으면 좋겠는 부분을 결론으로 잡게 됐는데, 첫 번째로 우리가 계속해서 망대, 여정, 이정표라는 단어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이게 좀 어렵죠. 저는 되게 어려웠거든요. 그래서 망대, 여정, 이정표에 대한 부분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망대에 대한 부분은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찾는 겁니다. 모든 일 가운데서 하나님의 계획이 뭐지? 내가 지금 이 어려움을 겪는 거, 내가 이 환경 속에 있는 거, 이 상황을 만난 거, 친구들과의 다툼이 있는 거, 이런 것들 왜 하나님이 이걸 허락하셨을까? 하나님의 절대 계획은 뭐지? 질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물음표예요. 망대는 물음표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 물어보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뭐예요? 하나님 이 안에 하나님의 계획이 뭔가요? 질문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른 말로 뭐냐? 하나님과 우리 파수꾼은요, 하나님과 소통하는 망대 위에 서야 합니다. 이게 바로 망대예요. 첫 번째 망대. 질문할 수 있는 거. 하나님의 절대 계획이 무엇인지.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여정이잖아요. 여정. 그러면은 여정은 뭐냐? 하나님이 왜 이 길을 가게 하실까? 내 인생에 그냥 순탄하게 가게 하시면 되는데 왜 고난을 당하게 하시고, 왜 노예로 보내시고, 왜 포로로 보내시고, 왜 그렇게 하시는 걸까? 그거를 여정으로 보게 되면 되는데, 여정을 보려면요, 미래를 보는 망대 위에 있어야 합니다. 자, 미래를 보는 망대라는 게 뭘까요? 미래. 우리에게 멀리 있는 것 같은 미래지만 하나님이 성취하실 미래는 바로 언약이에요. 말씀. 이 말씀 안에 있으면서 아, 하나님이 이 말씀을 나에게 주신 거구나 깨닫는 겁니다. 느낌표. 네, 여정은 이런 거예요. 아, 가는 길마다 아, 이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구나. 절대 계획을 질문하는 가운데서 답이 발견되었을 때 깨달아지는 거예요. 아, 하나님의 언약은 이거였으니까 이 언약을 성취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이 발견되어지는 게 바로 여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성취가 확인되는 겁니다. 말씀 성취가 확인되는 느낌표. 그게 여정이라고 저는 생각이 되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가는 이정표, 영원의 빛의 이정표를 세워야 된다라고 이번에 말씀 주셨는데, 이정표는 우리가 어딜 가든지 하나님의 절대 망대를 세우고 나오는 거예요. 그곳에 마침표를 찍고 나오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그 답을 선포하고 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마침표, 이정표는 마침표를 순간순간 그때마다 시간표마다 찍는 거. 전도사님도 제 인생을 돌아보면요, 그 마침표를 찍는 순간들이 있었어요. 중학교 2학년 때 미국을 가기 전에 하나님이 저에게 언약을 주시는 그 시간표 가운데서 사도행전 9장 15절 말씀을 붙잡고 미국을 가게 하시는 이정표, 마침표를 찍게 하셨고요. 그리고 또 대학을 가기 전에 하나님이 언약을 주시고 그 이사야서 62장 말씀을 붙잡고, 아까 말했죠? 미래를 준비하러 가는 거구나 라는 그 이정표를 마침표를 찍게 하시고, 또 군대를 가기 전에는요, 하나님이 나를 택하셔 세웠다, 요한복음 15장 16절에 언약을 주시면서 마침표를 찍게 하시고, 그리고 군대 들어갔을 때는 아, 내가 다른 것으로 행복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으로 행복한 자구나, 신명기 33장 26절에 그 말씀으로 마침표를 찍고, 이렇게 때때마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으로 여러분들이 마침표를 찍는 겁니다. 그게 모이고 모이면은 인생이 되는 거고 그게 이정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도사님은 이렇게 짧게 하나님의 소통하는 질문하는 물음표, 그리고 미래를 보는 느낌표, 말씀 성취를 보는 거고, 마지막은 마침표인데 어떤 마침표냐?
자, 파수꾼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영적 싸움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단과의 영적 싸움에서 이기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성취하셨구나 라는 것을 마침표로 찍는 여러분들의 2025년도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래서 나는 파수꾼이다. 빛을 가졌고 이 빛을 가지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날마다 질문하고 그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 망대를 세우는 응답 속에 있는 우리 중고등부 렘넌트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고 서밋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2025년 한 해를 하나님이 주신 언약 붙잡고 시작할 수 있게 하신 은혜에 감사합니다. 현장에 나아가는 모든 렘넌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망대로 붙잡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절대 계획을 날마다 질문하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 성취가 보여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영적 싸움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이정표가 언약으로 세워지는 그 응답 속에 있는 2025년 한 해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